효과. 경락을 따뜻하게 하고 한기를 쫓아내며 한사로 인한 관절 통증, 생리통 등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신진대사를 가속화하며 어혈을 해소하여 혈허로 인한 통증, 부기 등을 완화합니다. 정기적으로 시술하면 면역력을 강화하고 신체의 항병 능력을 높여 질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정 혈을 자극하여 체내 음양 균형을 조절하고 건강을 증진할 수 있습니다. 몸과 마음을 이완시키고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완화하여 전체적인 정신 상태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효능. 관절 통증 완화, 관절 내 한습 기운을 제거하고 관절 통증과 뻣뻣함을 완화시킵니다. 부인과 질환 조절, 여성의 자궁 한기, 생리통, 월경불순 등의 부인과 질환을 온난하게 하고 기혈순환을 촉진합니다. 소화 촉진, 위장 운동을 자극하고 소화액 분비를 촉진하여 소화 기능을 개선합니다. 안신 효과, 신경계 기능을 조절하고 긴장된 감정을 완화하여 수면질을 개선하고 불면증을 완화합니다. 체력 증강, 인체의 경락과 혈을 자극하여 기혈순환 능력을 향상시키고 피로 상태를 개선하여 신체의 체력을 증강합니다.